저기요! 누구 안 계세요? 저기요!
안녕하세요. SBS에서 왔는데요.
아, 예, 예.
저희가 소문을 듣고 여기가 좀
갑자기 쫓아오시면 나를 어떻게 하라고. <laughs>
그래서 한번 좀 더 주실 수 없을까요?
잠깐만요. 아, 애기 엄마하고 상의 좀 해보고요. <laughs>
자, 결과는요?
아, SBS 2월 맛집이라고 <laughs> 촬영 나오셨다. 갑자기 연락도 없이.
안녕하세요.
어떻게 할 거야?
아, 오늘 복잡해갖고 어떻게.
바쁘신가 봐요.
1년 중에 제일 바쁜 날이에요.
이 불안한 기운 설마 이대로 돌아서야 하는가?
안 돼요.
긴 시간 밀당 중인 사모님과 담당 PD.
그럼 도와주시는 거죠?
과연 그 결과는? 오케이. 아침 9시 드디어 촬영이 시작되는데, 아니 근데 무슨 차들이 이렇게 일찍부터 모여들라 그래.
아니, 아침부터요?
아침 대바람부터 식당엔 웬일들이세요?
피서 겸사 왔죠. <laughs> 겸사.
취서 겸,
예, 피서 겸.
취서 겸 오셔서 뭐 드시고 가시는 거예요?
예. 예?
뭐 드시고 가세요?
걔네들이 시켜낸 날 뭐 시켰는지 모르겠네. <laughs> 닭찜하고 닭볶음.
네.
지글지글 소리부터 맛있는 첫 번째 주인공은 닭볶음탕. 오동통한 닭고기와 낙지 한 마리가 통째로 만났으니 그야말로 영양 만점. 여기에 황금 비율로 맞췄다는 주인장표 매콤달콤 고추장 양념이 어우러지면 장난꾸러기 꼬마 삼총사도 홀딱 반한 그 맛, 마성의 닭볶음탕. 아이고 아이고 참 맛있게들 먹네 그리요. <laughs> 아니 그게 그렇게 맛있어요?
매콤하고 달달하고요.
맛있어요. 진짜 맛있어요.
좋은 사람들하고 같이 먹으니까 3배 더 맛있죠, 이제. <laughs> 까지 하면.
이 집만의 특별한 어떤 비법이 있는 것 같아요. 맛있어요. 감칠맛도 있고 달콤하고 많이 맵지도 않고 땡기는 감칠맛도 나요.
네.
양념에서.
아, 이 집을 맛집이라고 해도 돼요, 그럼?
맛있는데요? 맛있으면 맛집 아닌가요?
맛집에 손님 모여드는 건 당연지사. 그런데 이 식당에 또 하나의 매력 포인트가 있다. 굽이굽이 산을 넘어 이곳까지 찾는 이유, 맛 좋은 음식은 기본이요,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청정 계곡까지.
계곡?
어떻게 이런 산골짜기에 이런 식당을
아, 25년 전부터 준비를 해놨어요.
25년.
예, 예. 귀농을 하려고 아예.
아, 네.
여기는 자연이랑 흐르는 물밖에 없어요. 나머지는 다 무식입니다. 인공입니다. 나무부터 내가 다 심었으니까.
사장님 대단해요. 덕분에 즐거운 한때를 보내는 가족들. 그런데 너도나도 하나같이 갑자기 하늘을 향해 시선 집중. 사람들 시선 모은 정체는, 아니 저게 뭐야? 지금 하늘에서 뭔가가 내려오는 거 맞죠?
케이블카예요?
맞죠? 자, 이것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직원들이 음식 들고 뛰고 달릴 필요 없이 신속 배달을 위해 사장님이 고안해낸 일명 하늘에서 내려오는 철가방.
아, 저렇게 내려와요?
이뿐만이 아니랍니다. 사장님의 회심의 역작이 있었으니. 자, 보이십니까? 이 널찍한 판자. 그냥 널판지 아니죠? 한 번에 그냥 획! 한상 차림 가능토록 도와주는 수동 운반 장치 되겠습니다.
야, 안 무겁게.
주인장표 논스톱 배달 장비. 손님들에겐 또 하나의 볼거리네요. 무더위에 보양식 찾아 시원한 계곡 찾아 몰려드는 손님들 덕에 아침부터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 바빠.
이모님, 자, 찜닭 하나 볶음 두 개.
진짜 바쁘시네.
바빠야지. 가장 행복한 거야, 우리는. 바빠야 행복하지.
한바탕 전쟁을 치르고도 해는 이제야 중천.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찾는 또 하나의 이유.
신봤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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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요? 아니 저것은 진짜 산삼. 우와, 삼이다 삼. 짧고 통통한 몸통에 쭉 뻗은 줄기를 보니 너 아주 몸에 좋겠구나. 근데 여긴 웬일이니?
산삼 장뇌사.
삼이요?
네.
장미산 백숙.
산삼백숙을 맛보려면 순서가 있다?
아이고, 아재들 좀 기다리셨었겠네. 다른 분들은 다 예약을 하시고 오신 분이라. 육회니까요. 땡고기 그냥 드시고요.
일단은 전라도